그 엔비디아는 좀 이제 비유를 하자고 하면은 이제 옛날에 캘리포니아에 황금이 터져갖고 이제 골드러시 하던 그 무렵에 실제로 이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이제 청바지 만드는 리바이스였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
맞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가 딱 그런 케이스예요.
아, 음,
이제 리바이스 같이. 근데 문제는 아직까지 그 캘리포니아에서 금광을 발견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아. 아무래도 지금 이제 주식 시장에 대한 책도 많이 내시고 또 이런 올바른 투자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 그래서 뭐 지금 책이나 또 이런 유튜브 채널 나오시면서 시청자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궁극적인 메시지가 있으실 것 같아요. 한번 더 강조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지금 이제 한국에서 가치 투자는 잘못 소개돼 있어서요.
음.
그래서 이제 엄청난 오해를 지금 사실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사실은 이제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제 제대로 그 워렌 버핏 얘기는 다들 많이 하는데 피터 린치 얘기는 많이 하는데 말만 하고 그대로 따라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음, 음. 네. 맞죠. 많이 또 인용되죠. 네.
예. 워렌 버핏이 성장주를 사라 그랬지 가치주를 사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네. 아,
근데 이제 지금 한국의 워렌 버핏이라고 지가 지 입으로 떠들고 다니는 인간들이 사는 주식들은 그런 성장하는 주식이 아니고, 그러니까 성장이 멈춰져 있는 이제 이런 주식을 단지 뭐 PER이 낮든지 PBR이 낮다는 이유로 사놓고는 내가 워렌 버핏이 투자를 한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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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은 심각하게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음, 음,
반대로 이제 또 성장이라고 하면 지금 이제 AI가 역시 성장주지 해서 이제 한미반도체 사가지고 막 미친 듯이 올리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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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게 성장주가 아니고 이제 워렌 버핏의 성장주 개념은 결국은 이제 이 주당 순이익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기업, 꾸준하게 매해 상승하는 기업을 얘기한 거고요.
음, 음, 음,
대표적인 사례가 코카콜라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코카콜라는 성장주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사서 40년을 지금 갖고 있는 거고요.
음,
이제 근데 그거를 이제 왜곡해서 잘못 오해를 해서 지금 한국의 가치 투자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코카콜라를 같은, 나는 코카콜라 같이 이제 워렌 버핏을 따라 하니까 난 코카콜라 같은 이제 한국에서는 롯데칠성을 사겠어.
음, 네, 네, 음, 음, 어, <laughs> 아, 네, 좀 다른 개념이네요.
혹은 농심을 사겠어. 이런 식으로 접근한단 말입니다. 음식료를 사야 되는 건 이렇게 생각한단 말입니다. 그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어, 음,
그게 아니거든요. 아까 이제 똑같은 라면이지만 농심은 주가가 못 움직이고 삼양식품은 올해 3배, 4배 가까이 지금 오른 거잖아요.
음, 음, 네네, 아,
왜 차이가 생기냐? 삼양식품은 그 불닭볶음면이 해외에서 불티나게 팔리니까 미국에서 이제 그 이제 유튜브 챌린지 이런 걸 통해 갖고 이제 사람들의 관심을 막 받고 이러면서 이제 대박이 터지니까, 그래서 그 결과 삼양식품의 이제 이 뭐랄까 이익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니까 그에 따라서 주가가 4배가 오르는 거고, 농심은 이제 그에 반해 갖고 뭐 농심도 수출하고 있지만 이제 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긴 해요.
음, 맞아요. 네, 음, 음. 음.
농심도 사실.
네, 네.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은 전체 매출 중에서 이제 농심은 30%밖에 안 되고요.
음.
70%는 내수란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30% 성장하는 거는 사실 좀 한계가 있는 거고, 신라면이 이제 불닭 같은 경우는 불닭 볶음면 챌린지가 막 활발하지만 신라면 챌린지는 없거든요.
음. 그쵸. 예. 없죠. 예.
예. 그러니까 전혀 다른 얘기인데 그거를 한국의 가치 투자자들이라고 하는 애들은 이제 같은 맥락으로 보고, 아, 농심이 삼양식품보다 PER이 낮으니까 난 농심 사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한단 말입니다.
아. 음. 음. 음.
그건 잘못된 거고, <clears throat> 또 한 가지로 이제 한미반도체 얘기를 좀 말씀드리면, 이제 한국의 성장주 투자자들이 이제 지금 아마 한미반도체를 가장 많이 갖고 있을 텐데, 한미반도체는 지금 이제 HBM 관련된 기대감만 사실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AI 관련된 이제 기대감만 사실 있는 거지. 실제로 지금 그 AI 관련된 기대감이 매출이나 이익의 성장으로 연결된 부분은 극히 없어요.
음.
실제로 작년에 한미반도체는 이익과 매출과 이익이 줄어든 회사고요.
음.
올해 들어갖고 이제 지금 하이닉스, 그 다음에 저쪽에 어디죠? 그 마이크론 쪽에 이제 HBM용 그 반도체를 만들기 위한 이제 TC 본더라는 장비를 납품을 했는데, 두 개 합쳐서 꼴랑 2,600억 정도?
음. 음.
2,600억도 안 된 것 같습니다.
음.
뭐 2,000억 원대 중반 정도가 지금 이제 수주를 받아서 이제 납품이 되는 건데, 그 2,000억 수주 받는다고 지금 시총이 거의 한 20조 가까이 올랐어요.
네네. 음.
이거 말 같지도 않은 겁니다, 이거는.
아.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하는 거고요.
어.
그냥 그거는 어떤 성장이냐면은 느낌적인 성장, 막연한 상상 속의 SF 공상과학 같은 이제 그런 형태의 성장인 거고요.
아. 네. 와, SF. 예. 음.
워렌 버핏은 그런 성장을 얘기한 게 아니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무슨 업종을 하든 이제 뭐 사실은 아까 삼양식품 같은 경우 말씀드리면, 삼양식품은 사실은 누가 봐도 그게 성장 산업이라고 얘기하지 않는 산업이잖아요.
음. 음.
라면 산업인데.
그쵸. 예.
예. 근데 그 산업은 성장 산업이 아니지만 그 안에는 성장하는 기업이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이제 그런 맥락으로 마찬가지로 이제 음료수 같은 경우도 뭐 사람들이 한때 하루에 먹는 음료수 양은 딱 제한적이니까 이제 음료수 시장이 성장하는 시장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코카콜라는 지난 40년 동안 계속해서 EPS가 성장되어 온 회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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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포커스 자체가 다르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SF적인 성장하고 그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이익이 늘어나는 성장하고는 좀 구분해야 된다.
음.
그래서 이익적인 성장이 늘어나는 거는 한국의 2차전지 산업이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SF적인 지금 성장에 대한 이제 꿈을 꾸고 있는 그거는 이제 AI다.
음. AI.
AI 닷컴.
아.
그래서 특히 우리 한국의 반도체 장비 같은 주식들이 대표적으로 그런 주식이다 하는 얘기가 이 책에 들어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AI 쪽은 제가 봐서는 좀 옛날에 닷컴 버블하고 좀 유사하게 지금 움직이는 것 같고, 이 2차 전지 쪽은 이제 모바일 혁명, 그러니까 이제 2008년도에 아이폰이 나오면서 그 관련된 생태계 같이 움직였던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뭐 페이스북이나 이제 구글이나 이런 애들이 좀 같이 이제 크게 상승했었던 이제 그런 좀 흐름이 아니냐, 이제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아.
예.
음. 그러니까 닷컴 버블과 지금 AI에 대한 관심이 조금 어쩌면 비슷할 수도 있다. 예.
예, 저는 아주 유사하게 보입니다.
아.
예. 대표적으로 좀 엔비디아를 좀 말씀드리면, 이제 엔비디아가 지금 현재 PER로 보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음. 음.
지금 현재 한 30배 정도 중후반대니까 성장주가 한 30배 정도 중후반이고 뭐 이렇게 되면 그거를 이제 PER 수준이 너무 과하다 뭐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
네. 음. 음.
이게 통상적으로 이제 성장주들이 받고 있는 이제 valuation이니까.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봐서는 그 엔비디아는 좀 이제 비유를 하자고 하면은 이제 옛날에 그 골드러시 시절에 이제 캘리포니아에 황금이 터져갖고 이제 골드러시 하던 그 무렵에 실제로 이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이제 청바지 만드는 리바이스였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예.
맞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가 딱 그런 케이스예요.
아.
이제 리바이스 같이 이제 앞으로 그 챗 GPT나 바드나 이런 쪽 이제 AGI 쪽에 이제 대대적으로 시장이 형성될 거고, 그렇게 되려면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이제 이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데 특히 엔비디아의 그 GPU 칩이 필요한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GPU 칩이 엄청나게 비싸게 이제 그 뭐 67%씩 이제 영업이익률 나면서 지금 이제 막 팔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아직까지 그 캘리포니아에서 금광을 발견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음. 음. 아.
금을 지금 열심히 파고는 있는데 곡괭이하고 이제 청바지 사서 그 청바지 입고 이제 엔비디아가 제공한 이제 그 곡괭이를 사가지고 지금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열심히 금을 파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 아무도 금을 판 사람은 없어요.
네. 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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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실제로 지금 이제 AI를 활용을 해서 상업화에 성공해서 실제로 돈 벌고 있는 기업이 없다는 겁니다.
음. 아.
그 최근에 작년부터 이제 제일 좀 화제가 됐던 게 결국은 이제 그 오픈 AI의 챗 GPT인데, 오픈 AI조차도 지금 엄청난 적자 상태예요.
그쵸. 예. 음. 아.
마이크로소프트, 예.
관심은 엄청 높은데, 예.
바드 같은 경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지금 돈을 벌고 있지는 않아요.
음.
다만 이제 앞으로 돈 벌 수 있을지도 모르고, 과거에 이제 뭐 그 저기 우리 그 처음에 인터넷 막 생겨했을 때 이제 구글 쪽으로 다 포털 하나가 이제 했듯이 이게 독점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일단 선투자를 왕창 해갖고 내가 여기서 선두를 내서 일단 독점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매출이나 이거는 이제 나중에 생각하자 하는 이제 구도기 때문에 다들 이제 이게 엔비디아 칩을 막 확보를 해갖고 이거 이제 지금 시스템 만드는데 지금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는 상태여서 지금 이제 그 산업의 뭐 챗 GPT나 이런 것들의 이제 수익성 부분은 지금 좀 나중 일이지만 계속 그렇게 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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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비즈니스라는 게. 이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음.
닷컴 버블하고 좀 비슷하다.
음.
이제 그런 느낌입니다. 제 생각이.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해외 시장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지만 국내 증시에 대한 우려도 되게 또 큰 상황이에요. 뭐 금투세 논란도 있고 좀 국내 시장에 대한 문제 어떻게 좀 보시나요?
금투세만 해결되면 이제 코스피는 올해 3,000을 넘을 거고 코스닥은 1,000포인트를 넘어갈 거다라고 제가 단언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아. 음. 음.
예. 실제로 이제 4월 초쯤에 이제 민주당이 총선 승리가 거의 좀 확실시 되는 그 순간부터 지금 이제 4월, 5월 거의 두 달 동안 증시가 힘이 없었어요.
네. 음. 음.
예, 아침에 이제 미국장이 떠갖고 이제 국장이 시작하면은 한국 증시가 이제 좀 아침에 뭐 갭상해갖고 이제 좀 떠서 시작하다가 오후 되면은 스르르 밀리는 이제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이제 거래량이나 거래대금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되게 말라붙은 사실은 좀 이제 죽어 있는 장이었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왜 그러냐? 민주당이 금투세를 민주당이 총선 압승해서 금투세가 지금 도입되게 생겼으니까 도입돼 갖고 이제 내년 1월 1일부터 되게 되면은 야 이거 국장은 가망이 없어.
음. 네.
이제 떠나야 되니까 미리미리 사람들이 준비하는 거예요.
음. 네. 아.
일단 이제 이익 난 거부터 조금씩 처리하고, 예.
좀 네, 처리하고 예.
보통 이제 뭐 <coughs> 몇 천만 원이나 이제 뭐 1, 2억 정도 이렇게 이제 굴리시는 분들은 주식 하루에 다 팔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10억 단위, 100억 단위면 돼도 하루 못 팔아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좀 거래가 그나마 좀 될 때, 좀 오를 때 조금씩 팔아야 돼요.
음. 음.
팔아서 미리 대비해 놓고, 지금 이제 얘기 나오는 게 지금 현 그 금투세 이 구조로 가게 되면은 법인으로 투자하는 게 개인으로 투자하는 것보다 월등하게 유리하거든요.
음. 음. 아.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100억 있는 사람 벌써 돈 빼갖고 이제 투자형 법인 만들 궁리를 지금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음. 음. 음.
지금 이제 여의도의 그 저기 PB들 같은 경우는 이미 컨설팅하고 있어요.
아, 그런 부분을 그렇죠.
예.
예.
내년에 예, 이게 통과되게 되면은 법인 투자를 하셔야 되니까 그 법인 설립하는데 뭐 길게 걸리는 건 아닌데 한 달 걸리거든요.
어. 음. 음. 음.
이제 그 절차를 밟으셔야 되니까 미리미리 마음의 준비를 예, 해놓으십시오.
아, 미리 만들어 음.
일단 이제 법인 가려고 하면 일단 개인 계좌에서는 돈 빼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예.
그러니까 그런 작업들이 지금 다 이루어지고 있다니까요.
아. 지금 현재로서는 어쨌든 뭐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에 관심을 많이 갖고 한국 거 빼서 이제 미국으로 가는 넘어가는 상황 현상도 나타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지금 아까 뭐 그런 전망들을 봤을 때 한국 주식을 지금 사도 되냐 이런 질문을 받으신다면. 예.
미국 증시에서 열심히 번 거 갖고 이제 다시 요새 환율도 좋으니까요.
음. 음.
이제 이럴 때 그 뭐랄까 이제 환전해 갖고 한국 주식 사야죠.
네. 어.
예. 그러니까 그 타이밍은 좀 이제 잘 재서 <laughs> 예.
네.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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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잘 보고 있다가 이제 가셔야 될 필요는 있겠지만 일단은 이제 큰 틀에서 보면은 지금 그렇게 가야죠.
음, 음,
이제 미국 시장은 좀 끝물이고 한국 시장은 이제 막 시작하는 이제 단계일 수 있기 때문에 역발상해야죠.
음, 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역발상 투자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역발상적으로 접근하셔야죠.
음. 아무래도 뭐 일각에서는 또 어쨌든 미국 기업이나 지금 관심 받는 곳들은 뭐 글로벌 시장이니까 한국은 좀 너무 제한적이지 않냐. 예, 예.
그게 좀 뭐랄까, 우리 여의도 이제 증권 전문가들 이런 사람들이 되게 이제 단견을 사실은 보여주는 이제 얘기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미국이 오른 이유 자체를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아, 그 부분이 어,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이제 큰 시장이고 가장 이제 국제적으로 오픈되어 있는 시장이다.
음,
그게 2010년부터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
1970년, 80년 뭐 한참 더 거슬러 가서 1900년 초반만 해도 역시 같은 거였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제 뭐 그 저 세계 증시 역사 100년사 이런 걸 보면 100년 동안 그러면 계속해서 미국이 좋았어야 되잖아요.
음, 아,
안 그랬다니까요. 이게 10년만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2000년대부터 2010년까지, 2001년부터 2010년까지 이제 10년 동안 주가 상승률을 보면 이제 한국 증시가 대략 한 76% 정도 상승을 했고요.
음,
그에 비해서 미국은 S&P 500 기준에서 마이너스 17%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2010년만 해도 2000년대 10년 동안만 해도 대한민국 증시가 미국 증시를 압도했었거든요.
아,
1990년대에는 반대로 미국 증시가 대한민국 증시를 압도했었고 1980년대는 반대로 한국 증시가 미국 증시를 압도했었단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10년 주기로 계속해서 이제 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2010년도부터 해서 지금 2024년까지 왜 지금 미국장이 계속해서 좋냐?
음, 그렇네요. 예, 아, 음,
그거는 미국장에 있는 기업들이 고 10년이라는 그 기간 동안 이제 2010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성장을 구가한 기업들이 미국에 많아서 그렇고요.
음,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모바일 혁명 2008년 이후에 애플, 그 다음에 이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 그 다음에 아마존 같은 이제 그런 이제 이 모바일 폰 상에서 이제 되게 돈을 쓸어 담았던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 많이 몰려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결과로 지난 10년 동안 미국장이 좋았던 거지 그냥 미국장이 전 세계에 주목을 받고 뭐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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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저기 뭐야 원인에 대한 분석 자체가 지금 틀린 거예요.
네,
미국 시장이 절대로 뭐 그 소비자 그 저기 뭐죠 주주 환원율이 높고 이래갖고 오른 게 아니라니까요.
아,
그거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그 주주 환원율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사실 누구냐면 그것도 사모펀드들입니다.
음, 음, 음,
사모펀드 애들 특히 이제 이 뭐랄까 그 저기 장외에서 이제 주식을 사서 산 다음에 이제 그 자기들이 이렇게 경영권을 이제 인수를 해갖고 자기들이 이제 구조조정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배당을 왕창 뜯어내갖고 회사를 껍데기로 만든 다음에 버려버리는 이제 그런 형태의 사모펀드들, 우리가 이제 행동주의 펀드라고 하는 이제 그런 애들이 많은데, 그 행동주의 펀드 입장에서는 주주 환원율이 높아야 자기들이 돈 빼가기가 유리한 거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자기들의 목적을 위해 갖고 지금 만들어낸 일종의 이제 그거조차도 일종의 마타도어입니다.
음.
지난 10년 동안 기준에서 보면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10년 내내 주식시장이 별 볼일 없었어요. 한국보다 낫지가 않았습니다.
음.
왜 그랬냐? 유럽도 미국처럼 주주 환원율은 높아요.
네.
이제 글로벌하고 뭐 주주 친화적이에요.
음.
그런데도 못 올랐다. 왜 못 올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지난 10년 동안 세계 시장을 이제 성장을 주도했던 거는 모바일 혁명인데, 모바일 혁명 관련된 기업이 유럽에 없어서 그래요.
음. 음.
한국도 그건 마찬가지예요.
음.
지난 10년 동안 미국에 비해 갖고 우리가 이제 증시가 별 볼일 없었던 건 가장 큰 요소는 그 모바일 혁명에 여기에서 이제 크게 성장의 그 뭐랄까 과실을 같이 따먹는 그런 기업들이 한국에 되게 드물어서 그렇습니다.
음. 네네. 음. 음.
근데 그 와중에도 이 모바일 혁명하고 같이 이제 궤를 같이 하면서 이제 성장한 기업들은 한국 증시가 이제 박스피로 계속해서 이렇게 재미가 없는 와중에도 이제 주가가 되게 좋았는데, 그 대표적인 기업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카카오 이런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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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그냥 이제 우리는 보면 이제 자기의 목적을 위해 갖고 이유를 속이는 거예요.
음. 음. 그런 면에서는 좀 더 우리나라 주식 시장에도 관심을 이제 가질 필요가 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성장이 있는 기업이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성장이 있는 기업이 많이 있는 증시가 좋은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 10년 동안 그러면 뭐가 가장 이제 이 세계 경제를 이끌어갈 성장 동력이 될까 생각해 보면 전기차잖아요.
음. 음.
전기차의 가장 핵심이 배터리인데, 배터리 관련된 value chain에서 가장 선두에 있고 돈 많이 버는 회사들이 지금 대한민국 증시에 다 있단 말입니다.
음. 아.
그거 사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8종목을 작년에 K배터리 레볼루션에서 말씀드렸고, 오늘 요번에 이 책에서 왜 그렇게 8개를 제가 선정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냐 한 그 이유를 설명하는 책이다.
음. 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